우주탐험대와 잃어버린 행성. 오늘 하루도 열심히 놀고 배우며 보낸 우리 친구들. 이제 포근한 이불 속에 들어갈 시간이에요. 오늘은 특별한 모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우주탐험대가 잃어버린 행성을 찾아 떠나는 신나는 모험 이야기랍니다. 자, 편안하게 누워 눈을 감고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옛날 옛날 우주 탐험을 좋아하는 아이들로 구성된 우주 탐험대가 있었어요. 탐험대는 리더인 유진, 기계 천재 소영, 용감한 태민, 그리고 빠른 생각을 가진 지민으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이 네 친구들은 항상 새로운 우주 모험을 꿈꾸며 하루하루를 보냈답니다. 어느 날 탐험대는 마을 도서관에서 신비한 우주 지도를 발견했어요. 이건 잃어버린 행성의 지도야. 유진이는 흥분하며 외쳤어요. 지도에는 다양한 별자리와 위험한 소행성 지대, 그리고 잃어버린 행성으로 가는 길이 그려져 있었어요. 모험을 떠나자. 네 친구는 마음을 모아 결심했어요. 탐험대는 필요한 물건들을 챙기고 우주선을 타고 출발했어요. 먼저 탐험대는 반짝이는 별자리들을 지나야 했어요. 이 별자리는 우리를 도와줄 수 있어, 소영이가 말했어요. 별자리는 반짝이는 빛으로 길을 안내해주었고 친구들은 안전하게 별자리들을 통과할 수 있었어요. 다음으로 친구들은 위험한 소행성 지대를 지나야 했어요. 소행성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어. 태민이 외쳤어요. 소행성들은 빠르게 움직이며 길을 막고 있었어요. 지민은 빠른 생각으로 소행성들을 피할 방법을 찾아냈어요. 우주선의 속도를 최대한으로 높여 소행성들 사이를 빠져나가자. 친구들은 지민의 지시에 따라 우주선을 조종하며 소행성 지대를 무사히 통과했어요. 마침내 탐험대는 잃어버린 행성에 도착했어요. 행성은 신비한 빛으로 가득 차 있었고 거대한 수호자가 행성을 지키고 있었어요. 누구든 이 행성을 원한다면 나의 시험을 통과해야 한다. 수호자가 외쳤어요. 첫 번째 시험은 용기의 시험이었어요. 수호자는 친구들에게 깊은 우주 속으로 뛰어들 것을 요구했어요. 태민은 주저없이 용감하게 앞장서서 뛰어들었고 수호자는 그의 용기에 감탄했어요. 두 번째 시험은 지혜 시험이었어요. 수호자는 친구들에게 우주의 비밀을 풀어보라고 했어요. 소영은 자신의 기계 지식을 활용해 수호자의 질문에 답했고 수호자는 그의 지혜에 감탄했어요. 마지막 시험은 협력의 시험이었어요. 수호자는 친구들에게 거대한 우주 퍼즐을 맞추라고 했어요. 친구들은 힘을 합쳐 퍼즐을 맞췄고 수호자는 그들의 협력에 감탄했어요. 너희는 진정한 용기와 지혜, 협력을 보여줬다. 잃어버린 행성을 가져가도 좋다. 수호자가 말했어요. 아이들은 행성을 안전하게 지구로 가져왔어요. 마을 사람들은 탐험대를 환영하며 축제를 열어주었어요. 아이들은 서로의 용기와 협력으로 마을을 지켰다는 자부심을 느꼈어요.
이제 눈을 감고 우주 탐험대의 모험 이야기를 떠올려 보아요. 친구들과 함께 힘을 합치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용기와 협력의 중요성을 생각해 보아요. 잘 자요. 우리 친구들, 내일도 행복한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